늘어난 여성 대상 범죄, 모두 함께 실천하는 공동체 치안으로 예방합시다. 안양시와 의왕시 등지에서 여성을 성추행하고 돌아다니던 복면 쓴 남성, 여대 화장실과 여성 기숙사에 들어간 여장 남자들. 최근 여성을 상대로 한 범죄가 늘면서 경찰이 대대적인 예방 강화에 나섰습니다. 공동체 치안을 통해서인데요. 공동체 치안은 경찰뿐만 아니라 지역의 지자체, 대학, 시민들이 협의체를 구성해 함께 대응하는 방안입니다. 경찰에서는 이달 10일까지 합동 진단 일정을 논의할 예정인데요. 순찰 지역은 대학 내부 기숙사, 공중화장실, 1인 거주 원룸 주변을 비롯한 범죄 취약지입니다. 안양시에서는 지난 6월 공동체 치안 활성화를 위해 범죄 없는 날 합동 순찰을 진행했는데요. 범계 로데오거리, 중앙공원 주변 일대를 함께 순찰했습니다. 또 군포시에서는 공동체 치안의 일환으로 한세대 경찰행정학과 학생들과 군포경찰서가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외에도 공동체 치안 활성화를 위해 우리 동네 시민경찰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늘어난 여성 대상 범죄, 공동체 치안으로 모두 함께 예방합시다.